불량 감자처럼 생긴 얼굴을 포테이토 칩처럼 만들면 엄마 아빠도 못 알아볼걸? 꼬마 너 트럼프 쓸 줄 알아?
네이처
<laughs> 주문도 모르는 주제.
네이털 차트. 네이털 차트.
<laughs> 이건 다 장난감들이잖아.
내 차례인 것 같군.
부탁해.
자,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.
이 녀석 치사하게 배신을 때리다니! 비겁하다!
제발 돌아와!
거절한다. 난 언제 어디서든 강한 쪽 편이다.